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떻게 Iphone 6로 기도 모임에 참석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어떤 사람이 업그레이드 하느라고 제가 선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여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먼저 앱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서치를 하신 다음에 무엇을 찾아야 하냐면, 네, Zoom을 누르시면 됩니다. ZOOM. 네, 그냥 Zoom을 눌러서 찾으시면은 네, 바로 이겁니다. Zoom Cloud Meeting이라고 써서 이걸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네, 바로 오픈을 하시면 됩니다. 네. 처음에서 물어본 줌에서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까? 네, 허용을 하시고, 네, 죄송해요. 이게 중국말에서 중국말밖에 안 나오네요. 네, 먼저 sign in 제일 아래쪽 왼쪽 먼저 회원 가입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원 가입부터 하시려면 요거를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이메일 주소하고 이름하고 성을 집어넣으시고 그리고 여기 동의하는 서에 동의를 찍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영어로 돼 있어도 sign up부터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는 로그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가 로그인인 것 같은데, 네, 여기다 이메일 주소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네, 비밀번호를 집어넣고 sign in 하시고, 네, sign in 하시면 뭐 줌이 사용자의 캘린더 접근하라고 합니다. 뭐 허용해도 안 해도 그건 상관없고요. 그냥 승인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줌에서 알림을 보내자고 하면은 이건 꼭 허용을 하셔야 돼요. 알림을 하셔야지 이게 전화가 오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전화가 절대로 안 옵니다. 네, 이거는 뭐 그냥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처음 들어가서 먼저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여기 contact거든요. 여기 contact에 가서 contact에 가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뒤로 가세요. 이런 거 뭐 이렇게 나오는데 뒤로 가시고, 그럼 다시 contact 페이지가 쫙 나와요. 페이지에서 여기 더하기 사인이 있습니다. 여기 더하기 사인에서 뭐 사람 더하기, 친구 더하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친구 더하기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쓰면 되는 거예요. genoark 그리고 at 네, 뭘 써야 되나? qq.com이라고 써야 됩니다. qq 네, dot com. 네, 이거라고 친구를 더하셔야 돼요. 네, 친구 더하기. 네, 세이브하면 너 친구가 더해졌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첫 장으로 가셔서 네, 회의에 들어가는 거, 네, 회의에 join하기, 이걸 먼저 찍으셔야 돼요. 네, join 뭐 그러면 여기 회의 아이디가 나옵니다. 뭐 어떤 아이디에다 넣어야 되는데 이게 다 웹사이트에 있어요. armyofjesus.com에 넘버가 있는데, 네, 무슨 넘버냐? 860-109-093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네, 조인, 뭐 영어로는 조인으로 돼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나타나면 이게 카메라가 접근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승인하셔도 하고 허용 안 하기도 하는데 그냥 승인하시고, 네, 줌이가 마이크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마이크에 접근하는 건 승인 꼭 해주셔야지 소리를 낼 수 있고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제일 첫 번째 들어가서 할 거는 이제 카메라를 끄시면 되고요. 아니면 마이크도 이렇게 함께 끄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어느 사람이 기도를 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여기 제일 끝에 보면 이게 소리 on, 소리 off예요. 이거 off가 되면은 소리가 꺼지고 이게 하면 소리가 켜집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지금 사람이 요즘 많이 많이 있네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있는 창은 이제 누가 여기 들어왔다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카메라가 다 켜져 있는데 이걸 꺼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건 여기 이제 왼쪽 버튼에는 이게 채팅을 하는 창이에요. 채팅을 하는 창. 그래서 여기 원래 everyone이라고 써 있는데 이제 중국말 소유하고, 네, everyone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고 뭐 기도 제목을 타입하셔서 보내시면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hi 이렇게 하고 보내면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다시 가면은 여기에 누가 채팅을 했다는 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그 채팅할 때 나타난 표시가 막 나타나면 그거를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네, 네, 아무튼 네, 같이 네, 방언 기도를 해주면서 성령으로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